샌드베이글이 택배도 되더라고요. 먼저 딸기부터 먹어볼까요? 오, 완전 상큼하다. 완전 상큼한 요거트 크림에다가 딸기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는데요? 괜찮다. 딸기 피스타치오. 와, 완전 고소해요. 대박. 피스타치오가 진짜 많이 들어있고요. 완전 원물 맛. 맛있다. 딸기가 새콤달콤한데 되게 크고 실해요. 와, 행복하다. 완전 맛있어요. 제 기대 이상입니다. 과일이 너무 맛있어서 골드망고 요거트 가볼까요? 와, 완전 진짜 핵달아요. 핵달아. 온리당에서 제가 두바이 관련된 거 이것저것 먹어봤잖아요. 샌드가 1등입니다. 과일 들어있는 샌드 진짜 맛있네요. 와, 너무 맛있어요. 망고 퀄리티 무슨 일이야. 이거는 후아후아보다 훨씬 가벼워서 그냥 10개도 먹겠는데요? <laughs> 다음은 황치즈로 넘어가 볼까요? 오, 색깔 봐요. 색이 진짜 진해요. 보기엔 되게 꾸덕해 보이는데 먹으면은 그렇게 꾸덕하진 않고 약간 촉촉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짠이 강한 황치즈입니다.
벽돌 초콜릿 케이크 샌드입니다. Let's go! 이거 완전 매력 있는데요? 여기 초코가 있거든요? 보이시죠? 제대로인데? 오호! 안에 벽돌 케이크 잘못하면 되게 느끼한데 하나도 안 느끼하네요. 되게 맛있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라스트 한 입! 단백질이 땡겨서 초밥을 주문해봤습니다. 맛있겠다. 먼저 계란부터. 너무 맛있는데요? 제가 진짜 먹고 싶었던. 와, 여기 맛있다. 연어. 제가 연어 롤은 잘 안 시키는데 후기가 진짜 많은 거예요. 미쳤네요. 어우, 너무 맛있다. 와, 회가 너무 쫀득쫀득해요. 이게 초밥도 먹는 방법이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먹고 싶은 거 먼저 <laughs> 아무렇게나 먹어요. 와, 진짜 여기 연어롤이 미쳤다. 아, 냉모밀 한번. 아, 좋다. 요즘 확실히 더우니까 요런 게 땡겨요.
아, 너무 시원하고 너무 맛있다. 다음은 새우, 새우. Come on, 새우. 요거는 소고기 초밥입니다. 와, 되게 두툼한데 진짜 하나도 안 질겨요. 짱 맛있다. 아, 저는 이렇게 계란초밥이 좋은 걸까요? <laughs> 미치겠어. 질리지도 않아요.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요 뒤에도 이렇게 장난 아니죠? 장어. 중간에 먹어주면 아주 리프레시 되고 좋습니다. 리셋이에요. 아, 행복하다. 진짜 너무 행복해요. 광어는 묵은지랑 같이 있는 게 맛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그건 좀 없어서 조금 아쉬웠어요. 간장새우, come on! 간장새우인데 별로 안 짜네요? 아, 초밥이 뭔가 이렇게 쿨타임 찬 거 보니까 쿨쿨을 한 번 더 갈 때가 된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저 원래 초생강도 안 먹었었는데 <laughs> 입맛이 진짜 변하는 것 같아요. 초밥에 간장은 잘 안 찍어 먹는데 이렇게 얹어 먹기는 좋아하거든요. 와, 진짜 맛있다.
초생강 얹은 계란. 오늘의 라스트는 시원한 냉모밀 짠! 오늘 후식은 지하 마카롱에서 다쿠아즈를 시켜봤습니다. 먼저 황치즈부터 먹어볼까요? 제가 먹어봤던 다쿠아즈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요? 황치즈 맛 진짜 진하다. 여기 존맛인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맛있다. 빨리 먹어봐야겠어. 또 제가 좋아하는 두 가지, 환장하는 두 가지를 섞었어요. 고구마랑 카스테라. 와, 미친다, 진짜. 너무 맛있다. 와, 고구마 맛이 엄청 고소하고 달달하고 진짜 진해요.
다음은 빈츠 초코.
진짜 안에 빈츠가 하나 통째로 들어있거든요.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 와, 진짜 진하다. 다음은 향이 너무 좋아요. 밀크티 초코. 와, 필링 끝내준다. 안에 초코가 들어있어요. 아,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다. 이 식감이 너무 중독적이에요. 이 다쿠아즈 맛이. 다음은 콩국물. 인절미 맛일 것 같아요. 와, 진짜. 여기는 딴 것도 무조건 시켜봐야겠어요. 진짜 먹은 거 다 맛있네. 마지막은 아베베 이후로 계속 찾게 되는 초코 바나나.
너무 맛있어요. 아니, 제가 원래 진짜 이런 초코바나나를 잘 좋아... 이제 뭘 좋아하지 않았다고 말하기도 조금 민망하네요. <laughs> 와, 진짜 다 맛있고 특히 초코바나나랑 황치즈는 진짜 제 심장을 후벼 팠어요. 너무 맛있네요. 라스트 한 입! 빵택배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먼저 블루베리부터 먹어볼까요? 에이블리에서 시켜봤는데요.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되게 조그마네? 블루베리 요거트인데 블루베리랑 치즈케이크 맛이 강하네요. 새콤달콤하니 맛있네요. 근데 블루베리가 좀 더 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해요. 다음은 이거 먹고 싶어요. 아, 근데 좀 배송 상태가 안 좋네요. 바나나 멜로입니다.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좀 너무 망가져서 오긴 했거든요. 근데 맛있네. <laughs> 맛있어요. 근데 진짜 순삭이다. <laughs> 다음은 약간 짠으로 가볼까요? 황치즈? 무슨 맛이지? 색이 이렇게 진한데 황치즈 맛이 안 나요. 달거나 짜거나 이런 맛이 안 나. <laughs> 뭐지? <laughs> 오레오. 이게 뭐지? 빙수 떡인가 했는데 마시멜로 같아요. 와, 오레오 맛 되게 진하네요.
약간 진짜 진한 오레오 케이크 같은 먹는 느낌 나거든요? 마지막은 돼지바. 요거는 또 되게 좀 부드럽네요. 사이즈가 좀 저한테는 아담한 것 같아요. <laughs> 라스트 한 입! 오늘 택배가 와가지고 도저히 못 참겠어가지고 끌리는 거 좀 가져와 봤어요. <laughs> 짜잔! 와, 엄청 묵직하고 쿠키 부분이 엄청 고소하네요. 이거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거 그냥 다 섞어놨어요. 맛있다. 찹쌀떡도 겁나 쫀득하고 맛있어요. 와, 이거 맛있다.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크기랑 무게까지. 다음은 맘모스 쿠키. 이것도 비주얼 너무 좋은데?
이 디테일이 미친 게 쿠키 안에 여기 위에는 팥이 이렇게 샌드되어 있고 쿠키 안에 아예, 그리고 이거는 완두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 완전 맘모스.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어. 밤. 제리 치즈케이크 크럼블입니다. 진짜 엄청 묵직해요. 이건 언니랑 반띵 하기로 해가지고 <laughs> 반 주고 왔거든요? 응? 이런 맛이구나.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그냥 치즈 같아요. <laughs> 전부 다 좀 새로운 것 같아요. 지금까지 먹은 게. 라스트 한 입!